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저희들에게 이 아침을 주시고 또 이 아침을 말씀 가운데 깨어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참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이 나아갈 방향이 어디인지 잘 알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때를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예루살렘 직전에 여리고성에 이르게 됩니다. 또 그곳에서 삭개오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세리장 삭개오라는 것은 성경에서 부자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그것은 예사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는 로마의 앞잡이였고 민족을 배신한 세리의 우두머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제 부자라는 것은 그가 얼마나 착취하여 그 백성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것을 착취하여 부를 쌓았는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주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주님을 만나기 위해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는 키가 작았기 때문에 군중들 속에서 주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행차하는 그 길 앞에 나아가서 이제 그 뽕나무죠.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주님을 기다리십니다.
이것은 점잖은 행동이 아닙니다. 그때 주님께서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그 나무 앞에 서시고요. 그리고 삭개오라는 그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를 알아보시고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삭개오는 주님 앞에 내려오게 되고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되죠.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럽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야 하겠다. 아무도 찾아가지 않는 그의 집에 주님이 찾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삭개오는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님께서 세리장의 삭개오의 집에 간다는 것을 수군거리며 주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는 것이 옳지 않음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기꺼이 사람들의 그 수군거림을 알면서도 세리장 삭개오의 집에 가십니다. 그러자 삭개오는 주님을 자기 집으로, 자기 중심으로 모시는 가운데 변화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고 혹 자신이 남의 것을 착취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네 배나 갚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표현은 바로 레위기 육 장 오 절과 민수기 오 장 칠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기는 그전에는요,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은 부를 축적하는 것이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전에 보이지 않던 이웃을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나게 되자 그는 이제 인생의 목적이 더 많은 부를 축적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줄 아는 삶으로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전에 무시하고 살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착취한 거 있으면 네 배나 갚겠고 혹 훔친 것이 있으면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그에게 보상하겠다. 바로 이웃과 더불어 평화를 이루며 내가 불의를 행했다면 그에게 보상을 해서 그 이웃과 관계에서 회복하고 화해하겠다는 하나님의 공동체의 삶으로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은 삭개오가 그렇게 변하게 되자 그에게 말합니다. 이 집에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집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칭찬하신 것은 그가 자신의 재산을 전부 혹은 일부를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또 문, 어떤 어, 보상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가 주님께 그렇게 했다는 것은 그의 삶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주님을 찾았고 주님을 만남으로 그의 삶의 전체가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은 그런 변화된 삶을 보시고 칭찬하며 그가 하나님께서 잃어버렸던 찾고자 하는 한 사람이며 하나님께서 찾으신 후에는 얼마나 기뻐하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사람들은 기대를 했습니다. 아, 하나님의 나라를 곧 세우시겠구나. 하지만 주님은 그런 기대를 철저하게 깨뜨리십니다. 그리고서 하나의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나, 여기에 나오는 십사 절에 나오는, 그러니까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오는 이 비유는 역사적인 한 사건을 가지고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비유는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아는 하나의 사건을 가지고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꽝 하고 충격받게 하고 그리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그 생각에 생각을 하게 하는, 그래서 마침내 진리를 깨닫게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 비유로 사용하신 그건의 그, 그것의 근거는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헤롯 왕이 죽고 난 후에 그의 아들 헤롯 아켈라오가 왕이 되기가 되고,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왕위를 받기 위해 로마로 갔지만 유대 사람들은 아켈라오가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몰래 사절단을 미리 로마로 보내서 그 아켈라오가 왕이 되지 못하게 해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당연히 그 아켈라오가 대왕, 즉 모든 지역을 통솔하는 왕이 되고 싶었지만 그냥 그 대왕의 칭호를 받는 것을 실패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아켈라오가 자기가 대왕, 아버지처럼 헤롯 대왕처럼 되고 싶었는데 못 됐으니까 그것도 유대인들이 와서 사절단을 와서 보내서 자기가 왕이 되는 것을 거부해달라고 얘기했으니까 당연히 왕위를 못 받고 돌아왔으니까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하겠어요? 굉장한 핍박을 했던 겁니다. 자, 그 사건을 가지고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 속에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 어떤 귀인이 어, 길을 떠날 때 열 종에게 한 므나씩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이 한 므나씩 맡긴 후에 <clears throat> 그 왕이 이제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오는 그때가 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왕이 <clears throat> 이제 종에게 한 므나씩을 맡기고서 그리고 왕위를 바꾸서 돌아와서 돌아온 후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한 므나씩을 맡겼으니까 당연히 그 맡긴 것을 되찾으려고 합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하고 비슷하죠. 자, 그래서 한 므나를 맡겼던 사람 중에 열 명 중에 한 종이 나와서 나는 한 므나를 주셨지만 나는 이것을 가지고 장사해서 열 므나나 남겼습니다. 또 어떤 종은 다섯 므나나 남겼습니다. 자, 이렇게 그 남긴 자, 그 충성한 자들에게는 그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너희들에게 열 므나를 남긴 자는 열 고을을 맡기고 다섯 므나를 남긴 종에게는 다섯 므나를 다스리게 막, 다섯 도시를 막, 다스리도록 맡깁니다. 이렇게 그 맡은 바에 충성을 다한 종은 하나님께서 그 충성한 그 작은 일에 충성했기 때문에 그, 그들에게 큰 일을 맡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한 므나는 뭐냐? 한 므나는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냐면 그 성인이 하루에 노동을 할 때 임금의 세 배가 되는 겁니다. 그 적다면 적다고 볼 수가 있지만 달란트에 비해서 그렇지만 그렇지만 한 므나는 것은 그래도 그 당시에 누군 세 배의 노동비라면 무엇인가를 충분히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큰 금액을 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 므나를 받았던 종 중에 어떤 종은 그것을 그냥 종이에 싸서 보자기에 쌌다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주인에게 가져옵니다. 그러면서 주인은 어떤 그러면서 이 종은 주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주인은 선한 사람이 아니기에 또 악한 악한 주인이기에 내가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냥 잘 보관했다가 준 대로 다시 돌려줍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주인은 그가 가지고 있는 한 므나를 뺏어서 열 므나에 있는 사람에게 다시 열 므나를 남긴 그 종에게 줍니다. 그때 열 므나를 가졌던 사람들이 나는 이미 열 므나나 가졌는데 왜 나에게 주십니까? 라고 묻죠. 그때 가진 자는 더 가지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 빼앗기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문제는 이 비유는 주님께서 얼마나 더 많은 능력을 발휘해서 돈을 버느냐 이것을 보는 것이 아니죠. 성서가 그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주, 지금 이 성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자기에게 맡겨진 것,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주인의 뜻에 따라서 얼마나 충성스럽게 믿음직스럽게 그 맡겨, 맡은 바에 충성을 다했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므나를 가졌던 사람이 그냥 한 므나만 가졌던 것은 바로 주인에 대한 오해와 잘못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주인을 무섭고 자비가 없는 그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주인의 모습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던 왜곡된 이미지였던 것입니다. 그 잘못된 생각과 그 이미지 때문에 결국 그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되었고 그런 관계를, 그릇된 관계를 맞게 만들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 왕의 귀환과 그리고 그 문화를 다시 한 므나씩 주인, 준, 준 사람들에게 찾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이 비유를 통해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과연 이 땅에 맡은 이 사람들에게 막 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하나님과 바른 관계, 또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그들은 바른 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충성스럽게 그 삶을 살아내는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지 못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한 므나, 즉 우리의 삶의 자리로, 삶의 자리죠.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바르게 살아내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그 믿음을, 하나님의 삶을 신뢰하면서 묵묵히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향해 살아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스가랴가 예언한 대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갑니다. 자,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말은 전쟁의 영웅이 타는 거지만 나귀 새끼는 바로 평화의 왕, 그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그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환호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라는 것을 알았기에 그들은 환영하며 주님을 웰컴합니다. 그런 많은 많은 인파 속에 주님께서 들어가는 것은 사람들의 인기와 환호에 열광하는 것이 아니었죠. 주님은 묵묵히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이제 서기관과 장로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제 버림받고 결국에는 억울한 재판받아서 십자가의 죽음의 길, 이 세상에 죄를 다 짊어지고 그것을 대속하기 위해 가시는 그 길, 그 길을 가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고 주님을 환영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성이 가까이 왔을 때, 예루살렘 성 가까이 왔을 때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본문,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환호하고 기뻐한 게 아닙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가 됐다고 좋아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냐면 오히려 우셨다라고 설명합니다. 이 우셨다라는 이 말 속에는 바로 이 예루살렘의 끝을 아시고 안타까워 슬퍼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성전 정화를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냥 하신 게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될 성전이 강도의 속을 비즈니스하는 것, 어떻게 하면 부를 더 축적할 수, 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그 욕망의 도구로 변화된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아셨기에 안타까워 하셨고, 그리고 그들이 그런 삶을 고집할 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할 것을 아셨기에 슬퍼하며 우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도 마지막 기회를 주며 그 성전을 정화하려고 했습니다. 성전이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진정한 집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성경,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스리는 당국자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그들에게 깨우침의 기회를 주면 줄수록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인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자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비록 세상에서 비난받고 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던 삭개오는 오히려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그 믿음을 칭찬받았지만, 오히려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했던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는 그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에게 주신 건강과 물질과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삶을 계수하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틀림없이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았는지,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어떻게 있는지 분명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와 우리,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잘 생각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와 또 삶의 자리와 시간과 물질과 영, 그 삶, 그 건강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선, 성, 선시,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신실한 청지기 되어서 주님을 오셨을 때 칭찬받는 삶, 주님을, 주님을, 주님의 길을 바르게 알고 주님의 뜻을 바르게 헤아리며 살았던 그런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침내 이 땅에 진리의 왕, 평화의 왕, 모든 것을 공의를 베푸실 왕으로 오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것을 잘 활용하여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사용하는 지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삶이 부끄러움 없는 삶이 되게 하시고 잘했다 칭찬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를 깨워주시고 정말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보면서 탄식하며 우셨던 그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과연 하나님과 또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뜻, 주님의 마음 잘 헤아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의 모습, 또 성실한 청지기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한 날이 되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깨어있는 자, 그래서 주님의 뜻을 잘 헤아리며 바르게 살아가는 신실한 청지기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